합쳐서 정확하게.
아, 진짜?
어. 이거 파티하기 딱 좋은 캐릭터가 뭐지?
뭐가 딱 좋은데, 뭔 캐릭터라 해야 돼?
레버넌트나 그 뭐냐 캔디가 제일 좋잖아.
나 캔디 있는데, 캔디가 왜 좋아?
그 일반 스킬이 클템 쓰면 모으잖아.
아, 여기다 뿌려, 이제?
뿌려야지. 가자. 여기다 열심히 뿌려.
아, 지금 언제 뿌려? 약간 내 클로로가 정상인가?
아, 끔찍하게 많네. 스크린샷 한 방 찍을까?
내가 설치했는데 네가 계속 끌고 와.
그니까 뭔 느낌인지 모르겠어. 야, 설치 시작해.
해봐.
모을 테니까. 와, 이게 장비 뭐야?
와, 뭐야, 이거?
장비 너무 많은데?
다 있는 거잖아.
어, 다 있는 건데 너무 많아.
<laughs> 피나타 머리 봐.
어, 너무 많아. 어, 갈고, 갈고.